안녕, 친정언니야. 애들 같이 놀리다보면 죽어라고 양보 안 할 때가 있지? 이때 서로 먼저 양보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그 방법을 가르쳐 줄게. 정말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얼굴이 안 보이니까 좀 이상하지? 사실 커뮤니티 글을 본 사람은 알겠지만 내가 눈에 문제가 좀 생겨서 그동안 유튜브를 좀 줄창 쉬었었어. 눈이 불편하니까 영상 편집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찾아주시고 언제 영상 올라오냐며 기다려주는 그대들 댓글 보면서 내가 이거 무슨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얼굴이 안 나오면 편집이 좀 쉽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라디오처럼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해. 뭐 그대들도 화면 많이 보면 내 꼴나니까 집안일 하면서 귀로만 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런 걸 전문 용어로 아전인수라고 하지. 여튼 기존 영상을 무한반복하면서 기다려준 그대들 고맙고 새로 생긴 동생들 반갑습니다요. 자, 그럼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애들끼리 놀리다보면 서로 양보 안 하고 싸우는 일들이 많이 생겨. 형제끼리도 그렇고 친구들 불러서 놀릴 때도 그렇고 요즘은 특히 외동이들이 많아서 서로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해요. 예전에 우리 애들 어릴 때 친구 몇 명을 불러서 놀려보면 서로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고집 피우니까 뭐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한 놈은 이쪽에서 삐져 있고 또 한 놈은 저쪽에서 삐져 있고 이런 경우가 태반이야. 자, 이럴 땐 어른이 정돈을 잘해주셔야 합니다. 야, 사이좋게 놀아. 이런 하나만한 소리는 안 하는 게 좋아. 그럼 어떻게 하냐? 내가 전에 형제끼리 싸울 땐 잘못의 크기대로가 아니라 잘못한 순서대로 풀어야 한다고 했었지? 이번 경우는요, 공평하게 푸셔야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먼저 양보한 사람이 더 오래 누리게 해야 돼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한 애는 보드게임을 하고 싶고 또 다른 애는 레고를 하고 싶어 해. 그럴 때 만일 먼저 레고가 양보를 했어. 그래서 보드게임부터 놀기로 했다. 그러면 레고는 나중에 하는 대신 십 분 더 하게 하는 거지. 양보 안 한 놈은 짧게 놀고 양보한 놈은 좀 길게 놀 수 있게. 그럼 공평하잖아. 양보도 했는데 조금밖에 못 놀면 애가 억울하지. 그래서 애들한테 이렇게 말해. 자, 양보하는 사람은 나중에 하는 대신 조금 더 할 수 있어. 누가 양보할래? 요렇게. 그럼 둘 다 손해보는 느낌은 안 드니까 이젠 뭐 선택의 문제인 거지.
근데 만일 놀 시간이 별로 없다. 그래서 딱 한 개만 정해야 된다. 누군가는 포기해야 된다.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. 얘들아, 오늘은 그냥 요거 놀고 다음번엔 저거 하자. 이렇게 하면요, 누군가는 또 불만이 생긴단 말이야. 자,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하냐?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요때부터는요, 좀 약장사 스킬이 필요해. 그러니까 말빨로 열리라는 거지. 자, 어떻게 하냐? 요렇게. 얘들아, 다 일로 와봐. 우리 왜 만났어? 재미있게 놀려고 모였지? 근데 서로 하고 싶은 건 다르고 시간은 지금 별로 없어. 어떻게 할래? 계속 실랑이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 놀고 헤어질래? 아님 혹시 이 중에 자기 욕심을 버리고 남을 위해서 양보할 사람 혹시 있어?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배려할 사람 있어? 자, 요렇게 얘기하면요, 애들 분위기가 갑자기 싹 바뀝니다. 양보가 더 이상 지는 게 아니라 엄청 폼나는 일이 돼버린 거야. 판이 확 바뀐 거야. 자기의 착함과 배려심과 인간성이 확 드러나는 그런 드라마틱한 순간이 된 거지. 이쯤 되면 애들 눈빛이 싹 달라지면서 서로 양보하겠다고 난립니다. 조그만 애들은요, 지가 양보한다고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래. 여튼 상황이 이렇게 되면 이제 다 해결된 거야. 딱 보고 적당한 사람을 골라서 양보하게 하고 또 가슴에 훈장을 딱 달아줘야지. 오, 그래. 승기, 역시 큰형이 어른스럽네. 그럼 오늘은 네가 양보하자. 오늘 너의 멋진 희생은 내가 아주 오래도록 기억하겠어. 자, 그럼 잼나게 놀아라. 이러면요, 애들 심장이 막 뭉글뭉글합니다. 양보한 게 섭섭하긴커녕 엄청 뿌듯해져요. 그리고 이제부턴 또 어디 양보할 일 안 생기나 이러면서 기다려진다니까. 자, 흔히 집에서 있을 수 있는 이런 순간들. 그럼 보통은 한 놈 삐지고 울고 야단 맞고 결국은 분위기 쎄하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한 요런 식으로 요 상황을 요리를 해보십시오. 문제도 잘 해결되고 아이들 마음에 원망도 안 생기고 오히려 가슴 한가득 뿌듯함이 차오르고 인성교육도 되고 개념도 생기고 여러 가지로 효과가 만빵입니다.
그런데 이게 안 먹힐 때가 또 있습니다. 이건 마지막 단계. 이것도 저것도 안 먹힐 때 진짜 서로 자존심이 걸려서 엄마가 이렇게 약을 팔아도 안 먹힐 때가 있어. 예전에 우리 아들 저학년 때 엄마들하고 이렇게 애들 데리고 어디 일박 이일 놀러 갔었는데 우리 아들하고 딴 집 아들하고 계속 티격태격 하는 거야. 무슨 이유 때문인지 생각은 잘 안 나는데 둘이 이제 완전 자존심 싸움이 되어버렸어. 그래서 죽어도 서로 양보 못한다고 버티더라고. 난감하더만. 그래서 내가 분위기 딱 잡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알았다. 서로 양보할 마음이 전혀 없다 이거지? 알았어. 그럼 방법은 하나네. 재밌으려고 모였는데 서로 이렇게 기분만 상하면 더 이상 만날 이유가 없다. 그치? 오늘 이후로 니네는 다시는 같이 놀 일 없을 거야. 엄마가 절대 서로 얼굴 마주칠 일 없게 할 거야. 오늘이 니네가 같이 노는 마지막 날이야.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갈 수 없으니까 서로 꼴 보기 싫겠지만 오늘 하루만 참아. 둘이 그동안 재밌게 놀았던 적도 많고 좋았던 추억도 있었으니까 오늘 서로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 생각하고 오늘만 참아. 다시는 얼굴 볼 일 없을 테니까. 그랬더니 둘이 이제 마음이 좀 덜컥하는 거야. 좀 싸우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시는 얼굴을 안 볼 그럴 거는 아니었거든. 그러니까 그제서야 서로 사과하고 막 눈물 찰찰 흘리고 또 엄청 챙겨주면서 끈끈해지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이렇게 순간의 자존심 싸움 때문에 어 좀 상황이 과열됐을 때는 시야를 좀 넓혀주는 게 필요해. 그래서 서로의 관계, 그 의미, 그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거지. 그래서 혹시 그대들도 살다가 이런 비슷한 상황이 닥친다면 언니처럼 요런 방법을 한번 시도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. 참 애들 키우기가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도 요령이 있으면 훨씬 쉬워져요. 심지어 재밌기까지 해. 그래서 오늘 언니가 이 언니의 요령을 한번 풀어봤어. 우리 동생들은 인생 다치지 말고 좀 쉬운 길로 댕기라고.
자, 오늘 이렇게 간만에 라디오 형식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그대들 보기 어땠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해서라도 가끔씩 영상을 올릴지 어떨지 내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 자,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몸 건강 잘 챙기고 잘 살다가 다음에 또 봅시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